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감사일기에 함께 동참해 주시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빅마우스TV 채널에서는 매일 게시물에 매일 오후에 감사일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감사의 문화를 함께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빅마우스와 함께하는 감사일기 게시물에 함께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138회 감사일기 낭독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빅마우스의 감사일기 8월 11일 월요일 금강저수지에서 원활한 방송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원활한 소통되게 하신 감사합니다. 동요 맛집, 건강 맛집, 소통 맛집, 웃음 맛집, 마음 치유 맛집, 오감 맛집을 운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따스한 따뜻한 소통방, 행복의 채팅방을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라이브 방송의 뿌듯함을 맛볼 수 있어 무진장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분들 덕분에 방송이 정말 정말 뜨겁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회원가입이 50명이 넘었습니다. 빅마우스 찐편으로 회원가입을 해주시니 감사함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사랑팬, 감사팬, 빅마우스 찐찐팬으로 함께 해주시는 빅사모 찐팬님들 더 나은 방송을 위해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야묵님, 앙초오라버님, 햇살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방송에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한 채널로 더욱 성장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요즘 방송이 얼마나 재미있는지 모르겠어요. 댓글을 볼 때마다 제가 완전 제 방송이 더 재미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방송을 보면 완전 그 댓글을 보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볼 때 완전 저도 모르게 빵, 빵, 빵 웃음으로 터지곤 합니다. 다 모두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덕분입니다. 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 빅사모 가족분들의 감사일기, 숙자 언니의 감사일기부터 보겠습니다. 이젠 댓글이 있습니다. 숙자가 첫 테이프 시작할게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아들이 한 달 2주 넘게 놀다가 직장을 다녀서 5시 30분에 라이브를 못 들어가요. 아침밥 차려서 듣고는 있지만 참여를 못하고 있어 미영님 미안해요. 빅마우스님 숙자 언니 이뻐서 잉크하는 거 맞죠? <laughs> 히히, 착각은 자유니까요.
오늘도 신경치료 받고 왔어요. 마취 풀리니 너무 아리고 아파요. 기도해주세요. 통증 사라지게 밥알도 못 씹겠어요. 얼른 나을게요. 그쵸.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날씨가 시원하니 너무 좋아요. 가을이 오고 있음. 더위는 물러가고 있는 중. 빅마우스님 오늘 행복하게 보냈지요? 모든 사람들 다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 알지랑 히히 알지랑. <laughs> 감사일기 이만 줄임. 생각이 안남. 이빨이 온통 신경이 이빨로 가있죠. 이로 신경이 다 가있어요. 오른쪽 아래 이빨 히히 안녕요. 우리 숙자 언니 잇몸 치료 잘 하시고요. 치아 건강 아자아자 화이팅. 치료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보너스님의 감사일기 세 번째 감사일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일기에 합류해 주셔서 정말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비오는 오후 우산이 없는데 같이 일하는 언니가 우산 빌려줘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월요일 주심에 감사합니다. 새벽에 빅마우스님과 시청자님과 함께한 시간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할 수 있는 우리 보너스를 얻은 그 감사일기 보너스를 얻은 것 같습니다. 이름도 너무 좋아요. 보너스. 보너스는 정말 좋지 않나요? 우리 보너스님 정말 함께 해주셔서 빅마우스가 가문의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17일 아침 저녁으로 제법 시원하고 활동하기도 좋습니다. 아직은 더위가 완전히 물러가지는 않은 듯해서 이럴 때 감기 조심들 하셔야 합니다. 다시 전국적으로 비가 올 예정이라 합니다. 부산에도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합니다. 각 가정마다 피해가 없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살아나가는 인생사에는 나 자신이 존재함으로써 모든 것이 시작된다고 봅니다. 내가 있음으로써 상대방과 무궁무진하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함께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수많은 역경과 도전으로 어떤 성과를 도출해내고 그 무엇인가를 이룩하는 보람으로 인생의 멋을 알아나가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만났을 때 무엇인가의 기쁨을 주는 것에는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으며 자신의 행복과도 연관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속이 복잡할 때 누군가에게 선한 일을 하다 보면 행복의 순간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입니다. 물론 말은 쉬우나 실천하는 행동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만남상에도 상대방에게 호의를 보이면 관심이 자연적으로 가져집니다. 그렇듯이 서로가 예의를 지키며 약속을 잘 이행하면서 상대방에 존중해 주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자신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두세 명의 진실한 친구를 얻었다면 저는 성공한 인생이라 여겨집니다. 나이 들어갈수록 주변의 지인은 하나둘 떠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다만 새롭게 느끼게 하는 점은 굳어진 신뢰가 있는 사람과는 더욱 오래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북돋아주고 가족처럼 한마음으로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방에서 첫 만남의 순간처럼 서먹서먹한 분위기와 기분의 문제도 시간이 지나고 자연스레 편한 소통을 하다 보면 더 정감이 가고 친숙해지는 묘한 정서를 우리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경청하는 자세에 힘을 불어주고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진실성을 바탕으로 해서 함께 어려운 난관도 해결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로 인해 서로의 의견을 충분히 받아들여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 먼 길을 함께 동참하려면 따뜻한 정성과 배려가 필요하듯이 인생길을 헤쳐나가는 데는 좋은 인연이 필연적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방에 계신 모든 님들처럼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을 느낄 때 비로소 소통의 참맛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리셋하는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하면서 모두가 건승하길 바라면서 오늘도 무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일은 병원 내진 검사 받는 날입니다. 희망사항은 아니지만 모든 근원이 별탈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8월 11일 월요일 하늘바다. 우리 하늘바다님 오늘 병원 잘 다녀오셨는지요? 별일이 없으셔야 될 것이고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우리 하늘바다님 늘 감사일기의 중심이 되어주셔서 저와 함께 317일 동안 함께 중심에 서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 빅마우스가 큰 힘이 되고 큰 의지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의리는 건강이다. 의리는 건강이다. 의리는 건강이다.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아셨죠? 의리는 건강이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희님 또 마찬가지예요. 의리는 건강이다. 날씨 탓일까요? 컨디션이 돌아오지 않는다. 가족들 출근 후 바로 걷기를 하러 나갔다. 만보를 걷고 스벅에서 아메를 마시고 나름 기분 전환을 하고 들어왔다. 집에 와서 반신욕하고 오후 내내 푹 쉬었다. 저녁 메뉴는 녹두, 마늘, 대추를 넣고 토종짝을 삶았다.
내가 먹고 싶어서이다. 남편은 동네에서 친구분들과 식사를 하고 오신다 하니 울 애들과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 울 빅마우스님, 빅사모 가족 여러분 늘 건강하세요. 네, 우리 선희님, 우리가 늘 건강하자고 외치잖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들이 꼭 습관적으로 좋은 습관들을 가져가야 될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저도 오늘 병원을 새벽에 방송 끝나고 병원을 가서 지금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4시 반에 집에 도착했어요. 정말 병원에 다녀오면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우리가 건강한 것이 얼마나 축복이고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지 저는 병원만 갔다 오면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선희님 화이팅! 네, 우리 댄스 고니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하나 부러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감사가 넘치면 부러워요. 저는 돈 많고 권력 잡고 잘 나가는 그런 것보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감사할 줄 알아야 정말 이 사감 선생님이라고 하잖아요. 감사, 감동, 감격, 감탄. 이것을 알았을 때 이 마음의 초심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제 모습에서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댄스 고니님 새벽 방송 라이브 새벽 5시 20분에 빅마우스TV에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동요 세상에 동요 맛집의 그 세상으로 한번 빠져보시면 어떨까 하고 추천해 드립니다. 빅마우스TV 매일 새벽 5시 20분 라이브 방송 꼭 한번 오셔서 댄서 고니TV로 들어오셔서 꼭 인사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종려나무님, 종려나무님께서 뭐라고 올려주셨는데요. 쇼하지 말고 교도소로 기다려 들어갈 때까지 1초당 자동으로 보너스가 나간다. 1초 1초가 10만 1000배로 더해서 9천만 900배로 더해서 9만 9천 배로 해서 더해서 만배로 해서 세금까지 깔끔하게 계산해서 저 보너스로 어느 쪽 계획된 상습적인 특수살인 미수자 조직년인지는 모르겠지만 상대방 쪽에 보너스로 저 쌍년아 1초당 55조 원짜리 카드 세금까지 말끔하게 계산된 카드 5,000장 주면 될 거야 보너스로. 종려나무님, 이렇게 신성한 우리 감사일기에 이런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괜찮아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빅마우스TV 채널에서는 정말 이런 글 말고 정말 종려나무님의 그 인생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글을 한번 남겨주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죽음 앞에서는 이 인생도 저 인생도 부자든 가난한 자든 학벌이 좋든 학벌이 좋지 않든 저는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종려나무님, 긍정의 생각으로 빅마우스 채널에 정말 좋은 글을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짜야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4일차, 오늘은 꼭 늦잠을 누리는 특권을 누리고 싶었다. 그냥 하루 종일 딩글딩글 하고 싶었다. 근데 알람이 떴다. 빅마우스님이 또 부르셨다. 첫 말씀이 왜 이래? 그때부터 2시간 푹 빠져들었다. 나야묵님이 다른 방 가라고 강퇴하셨지만 못 갔다. 오늘 또 무지 아름다우셨다. 고맙고 감사한 말씀에 힐링되었다. 오늘도 열심히 놀자. <laughs> 나야묵님, 페그솔님 모든 걸 용서해 드릴게요. 강퇴만 참아주세요. 지금까지 빅마님 아름답다는 말에 강퇴 안 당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인생 사는 방법을 아신다니까요. 우리 짜야님께서. 빅마우스님 오늘 썼나 공주님 감사일기 감사해요. 방송 내내 모든 게 감사했네요. 네, 우리 짜야님 정말 빅마우스TV 채널을 너무너무 아껴주시고 앞장서서 빅마우스에 정말 힘을 실어주시기 위해서 정말 앞장서 주시는 우리 짜야님 덕분에 빅마우스 힘, 힘, 아자아자 힘! 네, 감사드립니다. 계속 힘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토리님, 이쁘다는 말보다 한 획 더 그어 예쁘다. 아마도 상대방에 대해 좀 더 세심하고 깊은 배려가 담긴 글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서로에게 배려해준 것은 세상을 아름답게 바꾸는 힘입니다. 빅마우스 가족 여러분, 아침마다 배려하고 소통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상쾌한 에너지를 얻고 잠시나마 어린아이로 돌아간 듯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준 빅마우스 방송에 감사 또 감사드리며 늘 응원하겠습니다. 네, 우리 토리님 덕분에 또 우리 부여 군수님과 또 이렇게 미팅이 잡혀서 어떤 일이 빅마우스의 스토리에 어떤 역사가 빅마우스TV 채널에서 역사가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은 한치 앞을 모른다. 토리님, 시절 인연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한마음 한뜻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볼 때마다 예뻐지시는 울미소 여왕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 오늘 하루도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시원했네요. 한 주의 첫 주 월요일 행복하셨나요? 오늘도 하루를 재미와 행복으로 가득한 하루를 보내신 예쁘신 멋지신 포근하신 소중한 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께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매일매일 예쁘신 빅마우스 여사님, 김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를 볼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토닥토닥 따스한 행복한 포근한 편안한 밤 되세요. 우리 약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더 사랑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아름다워진다고 늘 좋은 말로 빅마우스에게 큰 힘을 실어주시는 우리 한마음한뜨님 따봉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여정님 감사합니다. 오랜만입니다. 너무 귀엽다. 오랜만에 오시지 마시고 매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소리님의 감사일기. 가을이 다가옴을 느낄 수 있어 서늘함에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어 감사합니다. 동요를 들으며 옛날에 추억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침 방송 많은 분들과 따뜻한 소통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우리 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이렇게 또 모든 총대를 메고 함께 도와주시는 늘 빅마우스 편이 돼서 늘 도와주신 소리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와, 선나님의 감사일기가 다시 떴어요. 와, 신기하다. 선나님의 감사일기. 절대긍정, 지극정선, 만세운동 700개, 공복은 명약, 12시까지 공복 유지, 읽자 쓰자 운동하자 실천하자, 언행일치 긍정학원, 48kg 달성, 아자아자 화이팅, 달성할 때까지 외쳐보기. 돈이 들어오는 집의 특징, 물건이 제자리에 있다. 쓸모없는 건 과감히 버린다. 빈 공간이 있다. 현관이 깨끗하다. 지갑 열쇠 자리가 정해져 있다. 금융서류가 잘 정리되어 있다. 침실이 편안하고 조용하다. 불필요한 정식이 없다. 물건을 소중히 여긴다. 집안에 생기가 돈다. 우리 집에 없는 거 빨리 당장 수정해야 되겠어요. 선나님 감사드려요. 제가 오늘 이걸 바로 실천하겠습니다. 로고테라피 긍정선언. 나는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늘 좋은 기분을 선택합니다. 나는 늘 긍정을 생각을 선택합니다. 감사 세 가지. 수평선님, 키키님, 한식님, 덕중님, 청수구님 알게 되어 감사. 하늘바다님께서 항상 칭찬해 주셔서 감사. 짜야님께서 항상 선나공주라고 불러주시니 한없이 고맙고 감사합니다. 미영공주님, 성다공주님, 왕자님, 4번 숙자공주님인가? <laughs> 줄을 서시오. 인생 뭐 있나? 이렇게 저렇게 재미지게 사는 게 인생이지요. 히히. 나에게 칭찬 세 가지. 만세운동 700개, 어머니와 영상통화, 직장 동료와 감자 나눠 먹음, 빅마우스님, 영자의 하루님, 백수천하님, 봉당TV, 체일레TV, 표리사TV, 방문좋아요 톡톡, 직장 잘 다녀옴, 일찍 자고 일찍 기상, 감사일기 쓰기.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일기 끝.
네, 우리 썬나님, 오, 다행이에요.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썬나님의 감사일기가 보였다, 안 보였다. 왜 이렇게 제 마음의 애간장을 타게 하는지. 이 유튜브님 제발, 서버님 제발 우리 썬나님 감사일기를 잘 보호해 주세요. <laughs> 네, 우리 썬나님 감사일기 덕분에 또 배웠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집의 특징. 저도 이제는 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자꾸 슬슬슬슬 빠지기만 했는데 이제 들어오고 싶어요. 제가 준비가 덜 됐었네요. 썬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173일이에요 벌써. 오늘의 감사 세 가지. 오늘 하루도 무사히 안전하게 일과를 마무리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농수로에서 미끄러져서 팔을 찍히긴 했어도 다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제발 조심하라고요, 조아님. 퇴근 시간 빅마우스님의 감사일기에 좀 더 경청해 보려고 볼륨 크게 높여서 회사 창고에서 잡초 뽑으면서 청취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일기 청취에 집중할 수 있어 잡초 제거도 할 수 있어 일거양득입니다. 내일도 그래 해볼까 합니다. 손가락이 10개인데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이 상태가 비실비실해서 파스를 감아놨는데 생각보다 9손가락이 멀쩡해서 오히려 감사합니다. 인사드릴 때 오타가 있어도 빅마우스 빅사모 가족분들 이해해 주시길 믿습니다. 1분 1초의 소중함을 날마다 깨달아가는 멋진 빅마우스 채널 가족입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이 소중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안드림. 우리 조아님 감사일기 감동이에요. 제발 조심하자고요. 1분 2초가 우리는 소중한 인연들이니까 제발 조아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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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셨죠? 와, 우리 태진님의 감사일기. 빅마우스 감사일기에 동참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출발을 맑은 영혼으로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채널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들었던 어린 동심을 일깨우는 우리 동요를 접할 수 있는 기쁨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인연은 우연히도 만들어지지만 관계는 사람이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귀하고 중한 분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안고 갈 수 있는 기쁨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의 신청곡 음악 배달을 꼼꼼하게 배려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의 새 출발을 특별한 기다림과 설레임으로 맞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감사, 감격, 감동, 감탄, 사강 선생님의 영접할 수 있는 기쁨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태진님의 첫 일기 이렇게 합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늘 꾸준히, 우리는 정말 꾸준히 이 습관을 21일 하고 또 3개월을 하고 1개월, 1년을 할 수 있는 우리 내에서 새로운 알람이 태진님, 태진님 지금은 감사일기 쓸 시간입니다 하고 알람 시계가 울릴 수 있는 그 습관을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태진님의 일기 마지막 일기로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아참, 우리 정남 고모님께서 세상에 커뮤니티 방문 쪽에다가 또 감사일기를 남겨주셨어요. 감사일기를 남겨주셨는데 아까 우리 태진님께서도 커뮤니티 방문에다 올려주셨는데 또 제가 댓글 남겨놓으신 거를 읽고 또 감사일기에 정확히 올려주셨어요. 좋은 사람들, 정겨운 사람들, 따뜻한 사람들, 빅마우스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할 수 있게 됨을 감사해요. 너와 내가 아닌 우리가 할게요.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시는 빅마우스님 감사해요. 힘차게 응원합니다. 와, 우리 유정남 고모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이렇게 올리면 다른 사람들도 그 커뮤니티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것 또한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우리가 함께 이렇게 감사일기에 동참해 주시고 함께 이 문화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감사일기를 낭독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요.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오늘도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